새벽에 기분이 너무 좋은 도아입니다. 도아씨, 자자, 자자. 예. 도아야. 응, 기분이 좋아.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응. 그랬어. 일어날 거예요? 아, 일어날 거예요? 너무 좋아. 아이고, 좋아. 이야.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예. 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예, 예, 아우, 신나. 새벽에 댄스 파티. 아이고, 좋아. 잘 잤어? 잘 잤어? 아빠 출근하는 것까지 볼 거예요? 응? 하하하, 너무 좋아. 뿡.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우, 쳤어, 쳤어. 도아가 쳤어. 예. 어디 위를 봐요? 어디 봐요?
도아야, 오늘 컨디션 좋아? 좋아? 이게 이때가 제일 좋지, 우리 도아. 우리 도아 조금 시계가 바뀌었네. 원래 9시에 했는데. 그지? 낮에 너무 자서 그렇지? 아? 아? 예. 이제 점점 싫증 나기 시작했나요? 예. 이제 많이 커서 이렇게 모빌도 발로 찬답니다. 아이, 좋아. 방귀 끼고 기분이 좋아. 우와. 까꾸. 까까꾸.